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오늘은 2024년 2월 13일 화요일입니다. 마가복음 2장 13절에서 28절을 묵상합니다. 본문을 읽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심에 큰 무리가 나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니라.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러라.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금식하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말하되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느니라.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기운 새 것이 낡은 그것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되느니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으니라 하시니라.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그의 제자들이 길을 열며 이삭을 자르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저들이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및 함께한 자들이 먹을 것이 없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아비아달 대제사장 때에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오늘 본문은 죄인들을 위해 오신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어제 묵상했을 때에 이제 갈릴리 지역을 두루 다니시던 예수님께서 이제 가버나움에 다시 들어오셨던 것, 그리고 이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심에라고 말하는데, 이 바닷가가 다시라고 할 때는 아마 이 그 바닷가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베드로와 안드레를 부르셨던 장면 혹시 기억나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베드로하고 또 안드레 또 요한하고 야고보를 제자로 삼으셨던 그 바닷가에 다시 나갔다. 아마 이런 의미일 겁니다. 큰 무리가 나왔다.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큰 무리들이고 이제 그들을 가르치십니다. 오늘에는 병을 고치셨다라는 이야기보다는 가르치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지나가시다가 알패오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이야기하니까 레위라고 하는 사람은 세리였던 거죠. 그리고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 또한 세리나 이제 죄인이라고 하겠죠. 그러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특별히 복음서에 말해서는 죄인은 나는 죄인입니다라고 고백하는 이런 의미가 아니고 예수님 당시에 outcast라고 해서 천민계층인 거죠. 뭐 창녀일 수도 있고 어떤 형태로든 간에 종교적으로 거룩하지 않다고 정죄나 규정을 받는 사람들, 대표적인 게 이제 세리, 창녀들인 것이고, 또 몸이 불편한 사람들일 수도 있고, 또 이방인들 중에서도 이렇게 뭐 돼지를 키운다든지 이렇게 유대인들이 터부시하는 어떤 일과 관련되어진 사람들인데, 대부분은 이제 유대인들 중에 이제 율법이나 종교적으로 좀 정죄를 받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재미있는 것은 이제 레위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이 세관에 앉아 있었다는데 레위가 이제 마태복음에 보면 이제 마태입니다. 사실은. 그래서 알패오의 아들 레위는 마태를 의미합니다. 근데 이제 재밌는 것은 마태라가 이제 그릭 이름이라고 한다면, 헬라어의 이름이라고 한다면 레위는 히브리어의 이름이겠죠. 그렇게 불러주고 특별히 세리인 거고 이제 죄인인데도 이 레위로 불러주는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이 이제 마가복음에서 이 마태에 대한 어떤 그 존재감 이런 거라고 한번 생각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 자연스럽게 마태의 집에 들어가서 식사를 하고 죄인들이 많이 있게 되고 그들과 함께 먹고 마시는 것을 보고 이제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라고 하는 이 종교적인 사람들이 와서 이제 비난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어떻게 세리와 세인들과 함께 죄인과 세리들과 함께 밥을 먹는가라고 이야기를 할 때에 예수님께서 굉장히 유명하신 말씀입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라야 쓸데있다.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고 죄인을 부르러 왔다라고 예수님의 어떤 그 핵심 관심, 또 핵심이 되는 어떤 가치에 대한 이야기를 분명하게 선언하십니다. 요한의 제자들과 이제 바리새인들은 금식을 하고 있었다. 예수님이 이제 활동하실 당시에. 왜냐하면 금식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기본적인 종교적 행위 중에 하나였습니다. 하루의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는 것, 또 구제하는 것, 명절이나 절기를 따라 하나님의 전에 가서 예배하는 것, 또 정기적으로 십일조를 드리는 것, 이런 이제 종교적인 practice들이 있었는데 금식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기본적인 경건한 자들이 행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바리새인들의 외식이나 또 산상수훈 끝쪽에 가면은 이제 이런 영적인 practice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기도와 금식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계십니다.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말하되 요한의 제자들과 또 바리새인들의 제자들은 금식을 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들이 누구인지는 이제 알지 못하지만 일반적으로 자연스럽게 비교가 된 것 같습니다. 바리새인들은 그 모세의 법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니까 모세의 제자들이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고, 또 요한의 제자들은 이제 요한의 가르침을 따라 사는 사람들인 거고, 예수의 제자들인 거죠. 당신의 제자들은 이렇게 말하니까 당신의 가르침을 따라 사는 사람들은 왜 금식하지 않느냐, 이제 차이점을 발견하고 물어보는 것이죠. 예수님의 대답은 굉장히 명쾌합니다. 혼인집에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 금식할 수 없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당신이 혼인집의 신랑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요한복음에 등장하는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예수님의 첫 기적이 일어나고 물을 포도주로 바꾸어 그 잔치 자리를 축복해 주셨던 것을 생각한다면 이 혼인이라고 하는 게 어떤 의미인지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혼인잔치의 주인공인 예수님, 그리고 그와 함께 있는 이들이 즐기는 어떤 혼인잔치의 자리라고 하는 부분을 예로 드시면서 그날에는 이제 신랑을 뺏길 날이 있을 텐데 그날에는 금식을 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정말로 잘 알고 있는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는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인지 우리 조금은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명확하게 그냥 간단하게 이야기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이야기하시는, 또 예수님께서 여시는, 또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는, 예수님을 통해서 일어나는 일들이 그 구약의 역사에서 오는 오랫동안 이제는 화석처럼 굳어져 버린 그런 전통적인 유대교의 가르침이나 이제는 형식만 남은 유대교의 어떤 영적인 practice와는 다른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 아니면 더 본질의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 이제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radical하다라는 것은 더 뿌리에 가깝다는 것이니까 이제 예수님의 가르침을 우리가 보더라도 다른 거라기보다는 본질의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한다고 우리 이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식일이었는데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 때에 제자들이 이제 예수님 앞에서 이제 길을 연다는 것은 밀밭 사이로 지나가는 중에 먼저 이제 앞에 가면서 이제 인도하고 또 정리를 하면서 갔겠죠. 그랬을 때에 배가 고픈 걸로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는데 이제 밀밭이니까요. 이제 이삭을 잘라서 비벼서 거기에 있는 것을 이제 먹지 않았을까? 우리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밀을 자른다라고 이삭을 자른다라는 게 일로 여겨져서 안식일을 어기는 행동이 되고 그것에 대한 비난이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는 다윗의 예를 듭니다. 다윗이 제사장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진설병을 또 자기가 먹고 자기와 함께한 이들에게 나눠줬던 일들, 이렇게 사울의 위협을 피해서 도망칠 때에 했던 그 일들을 보면서 이야기합니다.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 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 안식일의 주인은 인자다, 예수님을 의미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떤 종교라고 하는 부분 속에 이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이름으로라고 하는 것 때문에 이 종교나 종교의 어떤 규칙이나 규례나 그 법이 이제 사람들 위에 있어서 사람들 규제하고 판단하고 정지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그런 시스템을 주신 이유는 그 안에서 사람들이 보호를 받고 질서를 지키고 또 안전하게 그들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한 것이다라고 하는 부분에 이 본질의 문제를 드러내는 부분이죠. 이 새 포도주라고 하는 부분이 새 부대에 넣어진다고 할 때 내용과 형식이라고 하는 부분인 거죠. 내용과 형식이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우리 안에 좀 고민이 필요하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마태를 제자로 부르시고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고 자신의 사명을 선언하며 안식일의 참 정신은 사람을 위해 있는 것이며 안식일의 주인은 바로 자신이라고 말씀하신다. 이렇게 정리해 봤습니다. 매일 성경의 묵상 나눔입니다. 유대 사회는 세리를 탐욕스러운 죄인이자 로마에 부역하는 민족 반역자로 여겼지만 예수님께서는 은혜와 긍휼이 필요한 죄인으로 대우하십니다. 그 죄인을 부르러 온 것이 그분의 사명이었습니다. 이 차별 없는 은혜 덕에 내가 부름을 받았으니 나 또한 차별 없이 이 사랑을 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회적 종교적으로 버림을 받은 죄인들과 함께 예수님께서 식사하십니다. 유대사에서 밥을 같이 먹는다는 것은 가장 긴밀한 사회적 접촉이자 종교적 수용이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교제의 범위로 부정한 죄인을 두어서는 안 된다고 비난하자 예수님은 자신이 죄라는 영적 질병을 치료하기 위해 오신 의사이심을 분명히 밝힙니다. 자신의 병을 모르고 건강하다고 자신하며 다른 환자들을 향해 손가락질하는 자칭 의인들은 예수님의 대속적인 섬김을 경험하거나 받을 수 없을 것입니다.
금식은 하나님 나라가 속히 이루어지지 않음을 애통하는 의식이었지만 예수님의 오심과 함께 하나님 나라가 이 세상에 침투해 들어오고 있으므로 지금은 금식이 아닌 잔치의 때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금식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후에 십자가를 뒤따른다는 의미로 다시 재개될 것입니다. 헌옷에 팽팽한 새 천을 대면 옷이 상하고 낡은 가죽 부대에 새 포도주를 넣으면 발효가 일어나 터져버리는 것처럼 유대교의 낡은 체제로는 생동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담을 수 없음을 지적하고 계십니다. 바리새인들이 안식일에 이삭을 잘라먹는 제자들을 비난하자 예수님은 다윗이 무리와 함께 종교 규례를 깨뜨리고 배를 채웠던 일을 상기시키십니다. 하나님이 선택한 자였기에 하나님이 계획하신 왕국을 수립하는 과정에 있었기에 그것이 정당한 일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다윗보다 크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나라를 수립하기 위해 제자들과 순회하는 중에 안식일의 규례를 넘어서는 것 또한 정당합니다. 무엇보다도 예수님은 안식일의 참 의미를 성취하러 오신 안식일의 주인이심으로 금기로 가득 찬 안식일의 낡은 부대로는 그분이 선사할 자유의 기쁨, 이 새 포도주를 담을 수 없습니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성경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발견하고 내 삶을 살아가는 삶의 원리를 찾아 적용할 줄 아는 지혜와 이해력을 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뒤에 서서 그에게서 배우고 그를 닮아가는 자로 제자의 삶을 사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은혜와 긍휼이 항상 필요한 존재로 하나님 앞에 서며 차별 없이 부어지는 이 은혜와 긍휼 안에서 제가 움직이고 또 하루를 삽니다. 이 사랑이 나를 통해 흘러가게 하시고 내 안에 편견과 차별이 줄어들게 도와주시옵소서. 성경 속에서 자유로움을 발견하게 하시고 내 삶이 규모와 질서가 있게 하시며 판단보다는 이해를, 군림보다는 섬김을, 그렇게 사랑과 은혜 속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며 또 살아 살도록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